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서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추운 날씨에 고생하셨잖아요. 어깨를 좀 이렇게 토닥여 주시면서 수고했다, 잘했다 격려하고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한 가지 사죄드릴 것이 있어요. 뭐냐면 우리 동신교회를 너무 과소평가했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전도 티슈랑 교회 리플렛을 오천 개씩 주문을 했어요. 교육부에 일부 나간 거를 제외하더라도 사천 개가 넘는 전도 티슈와 리플렛이 각 교구에 배부가 됐는데 순식간에 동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들하고 또 이제 참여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교육부와 또 우리 귀한 외국인 팀까지 다 해서 오늘 한 이백여 분 정도가 나가서 하나님 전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저희가 나눈 티슈와 리플렛이 사천 개 정도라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과의 접촉점이 사천 개 이상 생겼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귀한 나눔의 자리에 있었던 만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실제 삶에 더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부르심은 분명합니다. 내 소원과 내 선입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진리를 기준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듣기 불편하더라도 당장에 내 삶에 어떤 도움이 안 되는 것처럼 느껴져도 말씀이 진리라면 아멘 이렇게 받는 것이 성도의 길입니다. 또한 본문은 범사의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여도 쉽게 변하지 않는 가족들. 저희 집에서는 제가 처음 믿는 사람이었거든요. 저희 부모님 교회 다니게 되는 데까지 십여 년 정도가 걸렸습니다. 이뿐 아니죠. 교회 안에서 반복되는 문제들, 세속적인 가치에 물든 이 시대를 바라보면 지치기가 쉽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가치를 드러내며 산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성급한 포기 대신에 오래 참음, 감정적인 판단 대신에 꾸준한 가르침으로 나아가라, 앞을 향해서 전진해라 라면서 우리를 그 현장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열매 맺는 것은 결국 우리가 계산하는 시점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맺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지금 시대가 이러하니 어쩔 수 없다, 할 수 없다, 교회는 능력이 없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러한 시대이기 때문에 더더욱 진리를 붙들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낙심하지 말고 말씀을 듣는 우리는 귀가 가려운 대로 어떤 특별한 스승을 쫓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특별함 없이 변함없는 복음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우는 공동체, 이 공동체가 우리 동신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각자의 서 있는 자리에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오늘 저희가 길거리에서 하였던 것처럼 복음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달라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말씀 위에 서서 말씀을 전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각자의 성도들의 삶의 자리와 그 성도들의 모임인 우리 동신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